우 조성아 학생은 풍기초 4학년이고요. 다닌지 8일 됐는데 연습해왔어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안녕, 나는 지호야. 네 이름은 뭐니? Hi, I'm Jiho. What's your name? 내, 내 이름은 니콜이야. My name is Nicole. 응. 너 화났니? Are you angry? 아니, 화안 났어. 난 슬퍼. No, I'm sad. Like 너는 행복하니? Are you happy? 네, 행복해요. 딸기가 맛있어요. i t s yes, so I am. So good. 너 목마르니? n 너 배고프니? 와, 그는 누구니? 그는 나의 아빠야. 그녀는 누구니? 그녀는 나의 누나야. 다솜아, 너 축구 좋아하니? 응, 좋아해. 우리 축구하자. 미안하지만 안 되겠어. 나는 바빠. 자, 소마, 잘 시간이다. 지금 8시야. 아침 먹을 시간이야.